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사기 우리가 이십 장 우리 십칠 절부터 우리가 말씀 한번 더 봅시다. 십칠 절부터 우리 삼십오 절까지 좀 긴 말씀이지만 같이 말씀을 교독합니다. 자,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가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려 드렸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 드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이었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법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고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자, 사사기가 이제 마지막에 와 달았는데, 여러분 이 마지막 장에서 이 지금 베냐민과의 싸움을 우리가 보면은 우리는 이제 사사기 시대가 끝나는 걸로 보는데, 사실은 이 전쟁은 사사기 마지막 때 나온 전쟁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 한 구절이 이 전쟁이 사사기 끝에 일어난 전쟁이 아닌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이 여러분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라고 하는 이 제사장이 당시에 있었다는 이야기는 사사기 초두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사사기 초두라고 하면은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가 이끌고 들어가서 한 십여 년 전쟁 벌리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기간인 것을 어, 그럴 때죠. 왜냐하면 어, 여호수아의 그 비느하스와 같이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와서 가나안을 점령할 때 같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여러분 비느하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여호와의 궤가 같이 있었고 비느하스가 같이 있었다는 이야기는 여호수아 시대 마지막, 그리고 이제 사사기가 들어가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마지막 보고 이십이 장부터 시작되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삼 절에 이제 이 비느하스가 등장하는데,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장로들을 다 모아놓고 한 말이 있죠.
야, 너희는 갑을간에 선택을 해라. 하나님을 선택할 건지 아니면 이 가나안 신을 선택할 건지. 그리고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거의 이제 앞뒤 뭐 남북 전쟁을 끝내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지파들, 그 그러니까 가나안 지파들이 족속들을 남겨놓고 각자 땅을 분배해서 나가서 싸우라고 할 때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벌써 전쟁이 오랜 기간 동안 되어지면서 오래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고 난 후에도 그들이 이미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다 많이 잊어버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십여 년이 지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또 전쟁이 계속되고 또 그리고 얼마 또 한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전쟁 끝나고 나서 땅 얻고 분배 얻고 들어가서 또 살면서 이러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의 신에 대한 어떤 그런 모습에 점차 이미 물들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시기는, 이 전쟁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아, 이 본문의 이십팔 절 다시 말씀드리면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뭐 비느하스라는 시기니까, 이때 전쟁이니까 이제 사사기 초창기 시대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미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이렇게 피폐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쉽고 참 마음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이제 전쟁을 한번 좀 봅시다. 오늘 십칠 절부터 일어난 이 전쟁은 이스라엘과 베냐민 자손과의 싸움인데, 이 전쟁 또한 상당히 그 좀 마음 아픈 전쟁입니다. 자, 전쟁 먼저 사건은 아, 유다 베들레헴에 있던 레위 사람의 첩, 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여러분 전쟁 과정 속에서 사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고, 아, 이스라엘 백성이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쭙니다. 자, 그 지금 하나님의 지금 초창기니까 실로에 여호와의 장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로의 장막이 있었는데 그 실로의 장막에서 이스라엘 백성 올라가서 물은 게 아니고 베델로 갔어요. 그러니까 베델로 갔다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이십칠 절에도 보면은 거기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실로에서 하나님의 법궤가 언제 베델로 왔는지는 참 그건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베델에 지금 하나님의 장막 여호와의 궤가 거기 와 있어요. 그러니까 실로에서 이 베냐민 지파의 전쟁 때문에 잠깐 옮겨왔는지 뭐 그거는 확실치 않습니다. 아니면 다시 또 그것이 실로로 옮겨왔다가 다시 또 갔는지 그거는 내막은 지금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베델에 이들이 올라가서 여호와께 묻습니다.
물었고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물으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올라가서 칠지니라. 그래서 유다가 올라가서 전쟁을 벌립니다. 자, 십구 절부터 전쟁이 세 번의 전쟁에 걸쳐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니다. 자, 올라가서 베냐민 이십일 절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만이 모여서 유다가 먼저 올라가서 치는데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합쳐서 이만 이천 명이 먼저 죽어요. 그건 전쟁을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다고 볼 때에 이 전쟁은 참 어처구니 없는 전쟁입니다. 그죠? 지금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베냐민 지파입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 유다 사람들입니까? 범죄를 저지른 백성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놓고 하나님 앞에 묻고 예배 드리고 뭐 이런 형식을 갖췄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게 형식적이고 가식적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런 전쟁의 결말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했는데 허락한 유다 백성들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올라가서 이만 이천 명은 죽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여러분. 이십이 절에는 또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치러 갔을 때 탐복하죠. 옷을 찢고 제 무릎 쓰고 그리고 하루 종일 주님 앞에 앉아 있다가 저녁 때 가서 하나님, 야 여호수아야 너 왜 여기 앉아 있느냐 하고는 아간의 죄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죠. 빨리 해결해라. 죄의 문제를 해결해라. 이런 말씀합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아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다음 아이성을 치러 올라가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물으러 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만 명은 이게 얼마나 형식적으로 물으러 왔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전열을 갖추는데도 뭐라고 표현해요? 성경은 스스로 용기를 냈어요. 스스로. 왜 이게 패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그들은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열을 갖추고 또 올라가서 칩니다. 전열을 다시 갖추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자손 올라가서 여호와 앞에 또 저물들어 울며 내 형제 이스라엘 자손, 예, 베냐민 자손은 또 치리까 또 여호와께 또 올라가라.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뭘까? 그 올라가서 보니까 여러분 또 졌어요. 몇 명이 죽었냐면 이런 이십오 절 보니까 베냐민도 그 이튿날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리니 다 칼을 빼는 자들. 이만 이천 명 죽고 만 팔천 명 죽고. 그러니까 지금 베냐민 사람들의 군사보다 훨씬 많이 죽었습니다. 베냐민 군사는 몇 명이냐면 십오 절에 보니까 이만 육천칠백 명입니다. 베냐민 자손은 십오 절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만 명 중에 이만 이천 명, 만 팔천 명에서 여러분 삼만, 아니 뭐, 왜 사만 명이 죽었어요. 사만 명. 만 팔천 명 플러스 이만 이천 명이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죽었어. 그리고 나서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백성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에 저물도록 그때 뭐 했어요? 그때서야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렸어요. 여러분, 이 금식하고 번제하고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목적이 여기 담겨져 있어요. 왜냐하면 금식은 자기 육신을 친다는 의미가 있고, 또 이사야의 말씀처럼 여러분 금식은 우리 흉악의 결박을 푼다는 의미도 있죠. 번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린다고 하는 헌신행과 희생의 모습이 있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 그야말로 화목하게 한다는 거죠. 우리의 죄를 걷어내고 우리의 모든 것을 걷어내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새롭게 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이들이 뭘 회복했을까? 무엇을 금식하고 무엇을 하나님께 회개했을까? 이거 우리가 보는 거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어쨌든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금식하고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다는 얘기는 그들의 잘못을 뉘우쳤다는 말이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그들의 잘못은 하나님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다시 정상적으로 찾았다는 거죠. 그 앞절에는 여러분, 그 앞절에 여호와께 여쭈되 여쭸어요. 근데 아무 형식을 갖추지도 않고 그냥 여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이라는 것은 그나마 조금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조금 가지고 있는 여호와의 신앙은 별 볼 일 없는 가식적인 거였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금식하고 번제하고 화목제를 드렸다는 얘기는 형식을 갖춰서, 정상적인 형식을 갖춰서 하나님을 찾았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 와서 물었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회개했다는 이야기.
여러분, 이 시대를 우리가 바라보면 오늘날 우리가 잘못, 자칫 잘못하면 종교 형식주의에 우리가 빠지기 너무 쉬운 시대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종교 형식주의로 빠지면 우리는 기도해놓고 또 문제가 생기면 아, 우리가 기도했는데 왜 이 문제가 생깁니까? 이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시작했는데 왜 망했습니까? 왜 힘들어집니까? 초점을 어디다 맞추고 예배드리고 어디다 맞춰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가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시대가 점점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시대고 신앙이 교회가 평준화되어지는 시대고 세상과 이제는 맞물려 살아가면서 그렇게 큰 의미를 주지 못하는 것처럼 종교적 가락하치 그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왜, 여호와께 언약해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팔 절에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했으니까 이거는 사사기 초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신앙을 이제 다 잃어버릴 대로 잃어버렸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사상이 이제는 없어지고, 그런 점점 이런, 이런 신앙 속에서 사사기 마지막 사무엘이 등장하고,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이 또 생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을 버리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무엘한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구하는 거, 조라하는 것은 벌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만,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는 거 원치 않는다는 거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뭐예요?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을 구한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야, 그들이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렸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열왕기 끝에 가서 여러분 열왕기 하 끝에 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멸망하는 거 나오고 바벨론에 쫓겨가는 거 말하죠. 자, 올라가서 이제 또 세 번째 전쟁을 또 벌립니다. 세 번째 전쟁은 올라가서 내일은 내가 그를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하고는 이십구 절 이하로부터 시작해서 삼십오 절까지 이제 전쟁에 올라가서 베냐민 사람들을 기브아에 올라서 치게 됩니다. 근데 그 베냐민 자손이 여러분 아까 몇 명이라 그랬죠? 이만 육천칠백 명 중에서 이만 오천 명이 죽습니다. 이만 오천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육 절 이하로부터 마지막 그 이제 이십일 장 전까지는, 마지막 절까지는 이 전쟁이 어떻게, 이 세 번의 전쟁이 어떻게 벌어졌는지를 보여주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천칠백이 남죠. 천칠백이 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육백 명이 도망을 갑니다. 이제 그게 이제 삼십육 절 이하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 사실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별로 나누어졌는데 그 지파별로 나누어지고 나서 점점 다 모든 지파가 예외 없이, 모든 지파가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쪽으로 가죠. 그것을 이제 새롭게 그렇게 되면 여러분 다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다 잊어버리죠. 그걸 귀합한 사람이 사무엘이에요. 그리고 그 사무엘이 귀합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왕을 구하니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여러분 다윗을 하나님이 세우는 겁니다. 처음에 사울 세웠다가 망하고 다윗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권을 새롭게 설립을 하죠. 하나님의 왕권을. 그렇지만 그 왕권도 여러분 솔로몬을 지나서부터 다시 무너져 내리는 이런 우리가 전체적인 이런 구약의 줄기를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을 잃어버려요. 이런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 또 하나님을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백성들, 지도자들이 죽으면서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신앙, 믿음의 유산을 제대로 남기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물이 이제 이 뒤로부터 전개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과 저와 지금 이렇게 걸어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겪고 내가 깨달았고 기도를 통해서 때론 체험을 통해서 때론 말씀을 통해서 알았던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손들에게 정말 잘, 잘 남겨주어야 돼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씀 있죠. 네 신앙이 네 할머니로부터 네 어머니 그리고 너에게 내려왔다. 내 믿음의 유산, 청결한 마음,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야 그들이 그들 시대에 그들 세대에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리더자로 살아갈 수 있는 하늘의 복을 받는 자녀, 우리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유산을 우리가, 우리가 교회가 남겨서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가 정말 삼 대가 함께 예배하는 교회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유산이 잘 또 남겨지는 그런 여러분들의 가정 심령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